자, 오늘도 촬영을 한번 시작해 보겠습니다. 오늘은 어떤 이야기 해주실까요?
제가 항상 수트를 입거나 이제 자켓류를 입을 때 안에 드레스 셔츠를 항상 입지 않습니까? 이 드레스 셔츠에 대해서 한 번도 언급을 해드린 적이 없어서 오늘은 드레스 셔츠 정리하기. 예를 들어 셔츠가 드레스 셔츠와 뭐 캐주얼 셔츠로 나뉜다면 수트나 이런 tailored 자켓 입을 때는 저는 드레스 셔츠를 추천드립니다. 특히나 타이를 하실 때, 타이를 할 때의 드레스 셔츠와 타이를 안 할 때의 드레스 셔츠는 또 느낌이 완전 다르거든요. 셔츠를 뭐 조금 나누자면 일단 색상, 그리고 디자인, 그리고 소재, 그리고 전체적인 핏, 이렇게 네 가지로 나눠서 얘기 드리면 드레스 셔츠와 캐주얼 셔츠의 구분이 확실히 되지 않을까 싶습니다.
자, 그러면은 첫 번째로 드레스 셔츠란 무엇인가에 대해서 설명해 주세요.
자, 일단 드레스 셔츠, 자켓 안에 입었을 때 굉장히 깔끔해야 되는, 연출이 가능해야 되는 셔츠가 드레스 셔츠입니다. 일단 소재가 매끈한 느낌이 좋고, 그리고 이런 카라가 너무 짧지 않아서 라펠 안에 이렇게 쏙 들어가서 이 삼각 구도가 예쁘게 나올 수 있는 게 드레스 셔츠라고 생각합니다. 그리고 기존 드레스 셔츠는 혹시 이거 아시죠? Cuffs link, 이걸 꼽는 double cuffs라고도 하고 French cuffs라고도 하는 디자인을 많이 쓰지만 요즘에는 실용적인 시대다 보니까 요거까지는 많이 안 해요. 그래서 요거 빼고라도 나머지 것은 그래도 지키면서 드레스 셔츠를 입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. 자, 일단 처음에 말씀드린 칼라, 색상에 대해서는 저는 이제 드레스 셔츠는 무조건 흰색이 제일 기본이다, 으뜸이다. 그리고 그 다음 연한 하늘색, 그리고 약간 진한 블루색, 그리고 뭐 아이보리색이나 그리고 색깔이 조금 조금씩 있는 걸로 이제 가는 게 드레스 셔츠의 기본이에요. 플러스 된다면 거기에 스트라이프가 얇은 거, 굵을수록 캐주얼 셔츠로 간다고 봐주시면 되시고, 그리고 타이를 했을 때 타이보다 더 눈에 띄지 않는 색깔이 기본 드레스 셔츠에 갖춰야 될 컬러다.
셔츠 처음에 컨텐츠 했을 때 그때 형이 설명해 주셨던 그 컬러들, 그거라고 보면 되겠네요.
하얀 도화지에 어떤 색의 그림을 그리더라도 다 이쁘잖아요. 일단 기본 셔츠는 깔끔하고 가장 밝은 느낌, 그걸 드레스 셔츠로 생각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. 이제 두 번째는 디자인. 디자인에는 이 칼라, 카라라고 하죠. 칼라가 존재하고, 그리고 앞에 여기 placket이라고 하는데 여기, 그리고 이제 소매, 커프 이렇게 나눠져 있습니다. 보통 이 디자인에 따라서 조금 많이 나뉜다고 봐주시면 될 것 같아요. 일단 기본적으로 칼라가 좀 길죠. 길면 tailored 자켓 라펠이 이렇게 쏙 올라옵니다. 그래서 더 깔끔한 연출을 할 수 있어요. 이따 제가 캐주얼 셔츠도 입겠지만 달라요, 느낌이. 그럼 이게 무조건 길면 되냐? 아, 그런 건 아니에요. 또 예를 들어 바지통이 크면 길이가 내려가고 바지통이 좁으면 길이가 짧아지는 것처럼 카라가 길려면 목도 조금 길어져야 돼요. 저희는 목 높이라고 하는데 이 높이가 올라감에 따라 같이 길어질 수 있는 거예요.
음.
얘가 낮아. 근데 얘가 길어. 그러면 어떻게 되냐? 뒤집어 꼬입니다.
좀 언밸런스가 된다.
그래서 이런 셔츠도 밸런스가 중요한 거예요. 양복처럼 수트처럼. 길게 살짝 올리면서 길게 빼는 게 드레스 셔츠의 기본이다.
이 형 같은 경우는 지금 굉장히 와이드한 건 아니고 뭐 한 중간 사이즈라고 보면 될 것 같아요. 옆으로 뻗어가는 그런 카라가 있잖아요.
그쵸, 와이드 스프레드 카라라고 하죠.
어, 그런 걸로는 왜 그렇게 선택을 하시는 거야?
길이가 너무 길지 않더라도 카라가 뒤로 간 건 라펠 안에 쏙 넣을 수 있어요. 그 대신에 단점이 있다면 여기가 면적이 많이 보이기 때문에 타이를 두껍게 해야 됩니다. 타이를 얇게 하고 와이드 스프레드를 선택했다? 여기 줄이 보여요. 이렇게 줄이 보여요. 요 끈이 최대한 안 보이게 숨길수록 깔끔해질 수밖에 없기 때문에 카라가 뒤로 가면 타이도 두껍게, 카라가 앞으로 오면 타이도 얇게 하실 수 있는 게 셔츠의 묘미입니다.
네. 음, 음,
나는 과하진 않지만 와이드한 라펠을 좀 좋아하는 편이고 넓은 어깨를 좋아하다 보니까 카라도 같이 길게, 얘도 같이 조금 넓게, 그 정도를 추천드리고 싶다.
음,
자, 두 번째는 여기 placket이라고 합니다. 여기 보통 우리 셔츠 보면 여기 하나 턱이 있어.
그치, 그치.
요걸 없게 디자인해서 깔끔하게 여기 안으로 이제 쏙 들어가서 여기에 하나도 뭐가 없이, 봉제선도 없이 이렇게 나올 때 더 깔끔한 연출을 할 수 있어요.
음, 음,
그리고 이제 이거 타이 하면은 보이지도 않는 건데 뭐 신경 써요 하실 수도 있지. 하지만 제가 타이 벗고도 한번 보여드릴게요.
음,
이제 그럴 때 드레스 셔츠의 빛을 발할 수가 있다. 깊이 들어가면 이런 단추도 중요한데 단추도 색깔을 막 다양하게 화려하게 쓰지 말고 웬만하면 같은 톤. 하지만 진짜 천연 자개를 쓴다면 이렇게 약간 미색? 아이보리색? 그리고 저는 이제 카라가 길기 때문에 마지막 cuffs도 좀 길게 놓는 편이에요. 이게 길어질수록 좀 더 포멀해진다고 봐주시면 될 것 같아요.
음,
그래서 우리가 생각하는 캐주얼 셔츠는 이렇게 좀 짧죠. 짧으면 얘도 맞춰서 짧아지기 때문에 좀 더 캐주얼하게 다가갈 수 있습니다.
음,
이런 데가 부각이 되면 안 돼요, 캐주얼은.
음.
하지만 드레스 셔츠는 이런 데가 부각돼도 좋다.
남은 거는 이제 소재인가요, 소재?
소재와 핏에 대해서 얘기 드릴 거고, 소재는 기본적으로 윤택이 있는 면 소재를 추천드려요. 폴리 들어가면 안 돼요? 됩니다. 폴리가 들어갈수록 옷이 덜 구겨지기 때문에 괜찮아요. 하지만 일단 드레스 셔츠에서 제일 중요한 거, 너무 얇아서 살색이 비치지 않는 선? 그 정도로 선택하시는 게 제일 좋을 것 같아요. 옥스포드는 너무 두껍게 가다 보니까 캐주얼로 빠지는데, 이런 면 소재 아니면 면 폴리를 쓰더라도 이런 데가 비치지 않는?
음,
왜냐면 드레스 셔츠는 주머니가 보통 없거든? 주머니가 없으면 여기가 홀겹일 거 아니야. 그런데 여기가 비치면 좀 안 좋잖아. 그리고 무늬가 너무 세지 않은 거. 일단 기본적인 플레인 제일 좋고요. 두 번째는 제가 입은 것처럼 약간의 트윌 정도? 트윌 정도를 추천드립니다. 이제 마지막 핏. 핏은 요즘에 또 수트도 너무 꽉 끼기는 입지 않으니까 움직였을 때 공간 여유분이 충분히 있는 정도면 돼요.
여기서 더 커질 필요는 없다는 거야. 이제 면티는 좀 늘어나잖아. 이런 소재는 늘어나는 게 없기 때문에 입고 움직였는데 끼면 안 돼.
음.
일단 셔츠가 불편하면 양복이 불편해.
그치, 그치.
셔츠는 내가 생각할 때 수트의 속옷 느낌이라고 봐야 되는데 속옷이 불편하면 계속 겉옷이 불편하잖아.
음, 음.
그래서 셔츠를 입고 이렇게 움직임이 활용성이 가능한 범위에서, 하지만 이렇게 tuck-in이라고 하지, 바지 안에 셔츠를 넣어 입었을 때 여기가 과하게 빠져나오지 않을 정도, 그 정도로 선택하셔서 구매하시거나 맞추시는 게 좋다. 드레스 셔츠는 캐주얼 셔츠보다는 약간 좀 맞는 느낌? 선택하시는 게 제일 좋습니다.
일어나셔가지고 한번 뺀 것도 한번 보여주실래요? 되게 길다, 생각보다.
이거 되게 중요한 포인트인데 이렇게 긴 게 좋아. 왜냐? 드레스 셔츠가 짧잖아. 조금만 올려도 셔츠 빠져나오는 거 알아?
그치, 그치.
이렇게 돼 있는 거 있잖아. 살이 보일둥 말둥 하는 느낌?
어,
옳지 않아. 근데 단점, 너무 길잖아. 앉을 때 얘가 이제 나를 끌어당겨.
아, 몸이 당기는구나.
뭔지 알지? 이렇게 하면 아우 목 조여 이런 느낌.
어, 뭔지 알겠어요.
그 전까지의 가장 긴 길이로 선택하시는 게 좋다. 허리가 너무 부하면 아까 tuck-in, 이제 바지 안에 셔츠를 넣어 입었을 때 여기가 너무 많이 나와요. 이렇게 튀어나온단 말이지.
음,
뭐 편한 것도 좋지만 어느 정도 맞는 선에서 겉감에 드러나지 않는 선 정도의 편안함, 그 정도의 핏을 유지하는 게 드레스 셔츠의 포인트다. 그리고 마지막으로 드레스 셔츠의 타이 뺀 모습 한번 보여드릴게요.
네.
조금 놓고 칼라 길이가 살짝 길다 보니까 얘가 여기에 딱 받쳐져서 얘가 딱 이렇게 서요. 사실 이렇게 하기 위해서 맞추신 분이 진짜 많거든. 요게 드레스 셔츠의 타이를 풀었을 때의 가장 멋진 모습이다. 하나까지 풀어도 과하지 않게 연출하는 방법. 자, 이렇게 됐을 때 플라켓 여기 없어. 깔끔하지 않아?
깔끔해요.
이런 게 드레스 셔츠의 디테일이다.
자, 마지막으로 드레스 셔츠와 캐주얼 셔츠의 차이점에 대해서 이제 설명해 주시면 될 것 같아요.
자, 이것도 내가 캐주얼 셔츠로 만든 건데 카라 길이가 일단 짧아. 목 높이도 낮지.
어, 그치.
우리가 생각하는 기본 캐주얼 셔츠는 보통 여기서 여기까지가 요 정도로 나옵니다. 제가 입은 건 보통 한 3cm, 뭐 3.3cm 이 정도기 때문에, 자, 요게 낮고 카라가 짧다. 지금 이 카라는 이렇게 쓰지 못해요. 이런 포멀한 수트 말고 셋업으로 바꿔서 연출을 하시는 게 좋다. 여기 플라켓 있죠.
네.
요거 하나의 디테일로 더 캐주얼해 보일 수 있다.
어,
지금 당장은 뭐 티가 안 날 수 있겠는데 이거를 세탁을 계속 하잖아. 그럼 여기가 약간 워싱 들어간 것처럼 쪼글쪼글쪼글쪼글쪼글해진다. 데님 셔츠 보면 색 빠져서 쪼글쪼글쪼글쪼글해지잖아.
음,
여기가 살짝 살짝 이제 엠보싱이 생기는 거지. 그럼 이 셔츠는 더 캐주얼해지는 거야. 하지만 내가 입은 셔츠는 세탁을 뭐 10번 하던 20번 하던 여기 그게 없어. 그게 이제 완전 다른 점이라는 거지.
음,
그리고 커프.
좁습니다. 차이 많아요. 소재는 옥스포드나 좀 단단한 구조의 셔츠 원단을 추천드린다. 폴리도 좋아요. 하지만 단단함이 있는 폴리가 더 좋을 것 같아요. 왜냐하면 핏이 이렇게 커져. 드레스 셔츠는 뭔가 쭉 가라앉아서 몸이 드러나는 느낌이 아름답다면, 캐주얼 셔츠는 그러니까 박시가 돼서 얘가 내 몸을 보호해주고 뭔가 지탱해주는 느낌의 소재를 선택하시는 게 캐주얼로 입기 너무 좋다. 그럼 여기에 타이는 못 하나요? 합니다. 하지만 두꺼운 타이는 안 돼요. 얇은 타이를 하시는 게 좋고, 그리고 룩북 같은 데 보면 이런 셔츠에 타이를 하는데 타이를 살짝 풀어서 내리잖아. 그게 타이를 끝까지 채웠을 때 어색함을 내려서 이제 승화하는 거지. 캐주얼 셔츠는 굉장히 짧게 이야기하도록 하겠습니다. 꼭 수트에만 입어야 돼요? 아, 그렇진 않아요. 약간 어느 정도 핏을 갖춘 tailored jean이라고 하는 청바지들이 있죠. 그 청바지에 이 셔츠만 하나 입어도 어떻게 더 깔끔하고 포멀한 분위기가 나지? 셔츠의 역할이 굉장히 큽니다. 거기 위에 자켓을 입으면 또 약간 비즈니스 캐주얼처럼 바뀌는 separate look을 연출할 수 있고, 그리고 내가 셋업 자켓이 있어, 청바지가 있어. 이제 이 드레스 셔츠 하나가 그렇게 입었을 때 좀 더 캐주얼하지 않고 약간 더 포멀하게 연출하기에 좋으니까 이런 셔츠 한번 있어 보시면 아, 또 캐주얼 셔츠랑 또 다른 맛이구나 라고 크게 느낄 수 있을 것 같아요. 자, 오늘은 사실 드레스 셔츠와 캐주얼 셔츠 간단하게 설명드리는 거예요. 다음 디테일 2 시간에 만나보도록 하고요. 이런 드레스 셔츠 하나 있으시면 여기저기 여기저기 생각보다 깔끔하게 연출할 때 활용이 너무너무 좋으니까 하나 구매하실 거라면 하얀색으로 드레스 셔츠 하나 구매하셔서 여기저기 활용하시면 어떨까라는 생각을 해봅니다. 다음 시간에 또 뵙도록 하겠습니다.